안녕하십니까? 돌쇠뉴스입니다. 오늘부터 일본에서 급박한 진행이 이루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므로 아무런 가감없이 긴급한 기사에 붙는 댓글들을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영상 제작을 최대한 신속하게 완료하기 위해 가장 기본적인 방식으로 만들겠습니다. 당분간 의미 있는 기사가 나올 때마다 이 방법으로 영상을 긴급 제작하여 올리겠습니다. 제목, 도쿄지사 수도 봉쇄 있을 수 있다. 기사 일시 삼월 이십삼일 십사 시 이십이 분. 도쿄도의 코이케 지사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의 대규모 감염 확대가 인정될 경우 수도의 봉쇄도 있을 수 있다고 하며 도민에 대해 대형 이벤트의 자제 등을 재차 요구했습니다. 도지사는 이십삼일부터 삼 주간 이벤트 등 사람이 밀집한 공간으로의 외출을 삼가도록 도민에게 당부했습니다. 도내에서 대규모 감염 확대가 인정되었을 때에는 도쿄도를 봉쇄하는 락다운도 검토한다고 합니다. 지사는 해외에서 귀국 후 감염이 확인되는 경우가 많아지자 하네다 공항의 검역 상황을 스스로 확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도쿄에는 대학도 많아 증세가 가벼운 사람들이 감염을 확산시키지 않도록 젊은이에게 메시지를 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지금까지 회견에는 일절 모습을 보이지 않더니 이제 와서 갑자기 나와 수도 봉쇄도 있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까? 지금까지 올림픽을 중지시키고 싶지 않아서 검사 좁혔던 것이 연기 무드가 결정되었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는 단번에 검사를 늘려 비상사태 선포입니까? 역시 후생노동성 실장으로부터 오사카부 효고현에 보내진 폭로 문서와 같은 것이 도쿄도에도 전달된 것 같네요. 올림픽이 연기 분위기가 농후해지고 겨우 도민의 생명을 지키는 방향으로 이제 핸들을 꺾기 시작했습니까? 오버슛이나 클러스터, 락다운이라든지 왜 가타카나를 많이 사용하는 것입니까? 노인 등에게 다시 설명하는 것만으로도 시간 낭비 아닐까요? 왜 코이케 지사는 오사카부의 요시무라 지사처럼 삼 일 연휴 전에 도민을 향해서 발신하지 않았던 것일까? 이 차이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질병 특징으로 보아 도쿄와 같은 일천만 명을 넘는 대도시에서는 불과 일 주간의 감염자가 일만 명을 넘을 가능성이 있다. 이는 뉴욕 등의 사례를 통해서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쿄도 내 신규 감염자의 발생이 제로인 날이 일 개월 계속될 때까지는 수습 선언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이탈리아의 참상을 강 건너 불로 생각하는 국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이 일본은 이대로 수습되겠지라고 마음속 어딘가에서 생각하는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런 방심이 제일 무섭습니다. 아베 씨도 다시 한번 국민을 향해 주의 환기를 촉구하기 바랍니다. 어제 케이원 행사 개최, 삼 일 연휴 인파, 이번 주 출근 허가, 만원 전철 등 클러스터의 위험성은 커지고 있는데도 다들 자제하고 있다. 신학기부터 후교를 해제하기 위해서라도 더 이상 환자 수를 폭발적으로 늘려서는 안 된다. 당장 봉쇄하기를 간절히 바란다. 빠른 대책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으로 확신한다. 휴교, 자숙해온 중에서도 감염자가 증가하고 있는데 어차피 감염이 줄어들 리가 없다고 아마추어는 생각한다. 널리 퍼지고 나서 폐쇄를 하는 것보다 감염자가 잠깐 동안 더 강력한 조치를 하는 것이 쉬울 것 같다. 결국은 사람이 많이 죽고 그것을 확인하지 않으면 납득할 수 없다는 것입니까? 병원은 지금도 바쁘다고 생각하지만 이대로는 병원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으면 한다. 오늘도 벚꽃 명소에는 들뜬 사람들이 수없이 모여들어 타국 이야기 등 강 건너 불구경. 사월 중순에는 일본도 이탈리아, 스페인 같은 수준의 환자로 의료 붕괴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누가 당하는가? 입국 금지나 자율대기라든지 하는 건 너무 달콤해. 모든 나라의 도항 금지, 입국을 완전 금지해야 한다. 그리고 고령자는 외출 금지를 해야 한다. 증상이 없는 잠복 중에도 옮길 테니 외출 시에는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한다. 결국 다른 나라처럼 감염이 폭발적으로 확산돼 외출을 금지할 바에는 그만큼 의무화시켜 예방시키지 않으면 너무 늦는다. 이런 일이 가까운 시일 내에 일어날 가능성이 크네. 왜냐하면 그렇게 삼 일 연휴 놀러 다니는 사람이 있었으니까. 그런 사람들 때문에 자숙해 있는 사람들의 생활까지 망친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학교를 개학하려고 하는 것도 의미불명. 학생이나 어린이집도 지금 당장 문을 닫아야 할 정도로 일본은 위기 상황이다. 어제 엔에이치케이 스페셜을 보니 도저히 낙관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이해했습니다. 실제로 매일같이 구미에서의 귀국자로부터 새로운 감염자가 나타나고 있으며 단지 학교 개학이라든지 하는 정부의 움직임은 분명히 그것과 반대인 메시지를 발신하고 있다고 밖에 생각되지 않는다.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직하게 노력하는 돌쇠뉴스 되겠습니다.